안녕 여러분, 겁바입니다. 오늘은 만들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동대문 재료 상가를 가서 귀걸이를 만들려고 재료를 사왔는데 이런 귀걸이들 재료들을 사왔거든요. 얼마 전은 아니고 제가 드림캐쳐 만들었을 때 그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온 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여러 가지 다른 것들 영상 만들고 이게 좀 밀린 거예요. 지금까지 못 만들고 있었어요. 진짜 한 사온 지 한 달은 된 것 같은데 진주를 테마로 해서 한번 귀걸이를 만들려고 재료를 맞춰서 사와봤어요. 이 뒤에 노트북을 치워줄까요? 노트북 치워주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노트북 치우는 게 낫구나. 한번 구경해볼까요? 사실 저도 재료가 어떤 게 있는지 잘 몰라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래도 어디서 샀는지 알 수 있게끔 다 이렇게 포장에 주소가 달려있네요. 하나씩 한번 뜯어볼게요. 말하다가 목소리가 좀 커질 수도 있어요. 제가 습관이 오랫동안 친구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자꾸 막 강조하면서 <laughs> 목소리가 커지는 그런 습관이 생겨가지고. 상인분들이 대체로 요즘 다 친절하세요. 그러니까 소문에 들었던 그 무서운 언니들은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아, 귀여워. 링을 하나 더 샀어요. 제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기 때문에 갖고 있는 링이 또 있긴 한데 걔는 얘보다는 좀 큰 사이즈여서 적정하게 작은 사이즈가 필요해서 추가를 했습니다. 방울, 진주, 너무 귀엽죠? 투명한 이런 달빛. 귀에 들어가는 이 고리 자체가 조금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어서 이런 고리에 진주가 달린 거를 하나 선택했어요. 제가 지금 과거에 제가 어떻게 매칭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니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 약간 뭔가 길게 떨어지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처음 만드시게 된다면 이 오링 반지랑 이 미니 니퍼가 필요합니다. 이 미니 니퍼는 다이소에서 2,000원 주고 구입했어요. 이런 예쁜 파츠들 뿐만 아니라 귀에 달아줄 뭐 이런 것들, 아니면 같이 연결해줄 링, 그 다음에 뭐 고리 형태라든지 귀에 들어갈 게 필요하겠죠. 사실은 되게 다 모두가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일 것 같긴 한데 저는 잊어버렸었거든요. 그래서 그날 못 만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여기 링 부분 있죠? 굉장히 조그매요. 얘랑 연결해줄 부분이 굉장히 조그매서 그래서 아마도 제가 저런 조그만 링을 추가로 구입했던 것 같거든요. 여기 링에 보시면 틈이 있어요. 그 틈을 얘는 제일 조그만 거니까 제일 얇은 틈이 있는 걸로 벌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넣고 비틀어주면 이렇게 틈이 생기거든요. 제가 이 귀걸이는 이렇게 앞에서 착용하는 거잖아요. 그럼 다리 앞쪽으로 보여야 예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링을 두 개를 이렇게 달아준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방향을 여기를 크로싱 시킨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착용했을 때 다리 앞쪽으로 보일 수 있게끔 된 거예요. 이 링을 여기다가 달아볼 텐데 여기 보시면 이 링 크기가 지금 굉장히 크죠? 조금 더 큰 링이 필요하겠죠? 이 링 귀걸이 금 색깔이 원래 있었어야 되는데 제가 그게 다 쓴지 몰랐네요. 슬프다 슬퍼. 이렇게 링 색깔이 안 맞을 줄 몰랐어요. 어쨌든 괜찮아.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여. 이렇게 넣고 얘를 땅! 딱이다 딱이다. 역시. 됐다. 하나가 완성됐어요. 나머지도 똑같이 만들어줘 볼게요. 짠! 이렇게 하나 완성입니다. 근데 고리가 은색깔이긴 한데 이게 흰색깔이어서 그렇게까지 막 흉하진 않은 것 같아요. 두 번째 건 이런 조개 모양의 귀걸이에다가 얘가 지금 레이스 같이 생겼는데 레이스가 아니에요. 플라스틱 형태로 된 레이스 모양이고 보시면 디자인이 너무 귀엽죠?
그리고 <laughs> 조개 이런 모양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너무 간단하죠? 그리고 재료 처음 구입하실 때 이쪽 양쪽 고리가 있는지 없는지도 꼭 확인하셔야 돼요. 처음에는 생각 못하고 디자인만 보다가 그냥 딱 구입하고 나니까 달려고 했는데 고리가 없고 분명히 고리가 있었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판매하시는 분들이 그 양쪽 고리 있는 거랑 한쪽만 고리가 있는 거를 분명히 분리를 해주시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구경하시다 보면 디자인이 똑같은데 그 링만 다르니까 많이 섞여요. 섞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르실 때 꼭꼭 확인하셔서 갖고 오셔야 됩니다. 조금 굵은 편이어서 큰 링을 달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두고두고 아쉽다. 이게 금색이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왜 이게 있다고 생각했지? 저는 이게 당연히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으유, 으유 정말. 하여튼 방향 생각하시면서 만약에 아까처럼 방향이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럼 고리 하나 더 달면 돼요. 물론 그 틈이 좀 생기긴 하겠지만 자, 이렇게 달아주면 방향이 좋죠? 됐다. 이렇게 끝! <laughs> 진짜 쉽죠? 이렇게 두 번째 세트 완성됐어요. 계속 진주만 봤으니까 약간 보랏빛이 들어가 있는 거 한번 해볼까요? 얘는 보랏빛 포인트를 주고 싶었어요. 진주랑 보랏빛. 제가 핑크색, 보라색, 파란색 계열 되게 좋아하는데 얘도 똑같이 제가 이번에 샀던 게 다 이런 식의 고리를 샀나 봐요. 이것도 은침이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은침은 조금 더 비싸요. 그래도 귀에 진물 안 나고 하니까. 그리고 특이했던 게 이런 링. 이 링 안에 또 다른 링이 이렇게 있는 형태예요. 여기에 아까 귀에 꽂는 거 그걸 달고 이 안에 보라 색깔 이렇게입니다. 조금 더 간단한 모양이죠? 응? 됐나? 응? 됐나? 제 뱃속에서 나는 꼬르륵 소리입니다. 별게 다 소리로 들어가네. 충분하네요. 일단 원래 있던 이제 여기 링을 열어줄게요.
오잉? 아니 뭐야, 또 방향 반대로 됐잖아. 이 파츠가 앞뒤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앞이고 요게 뒤거든요. 그걸 확인 안 했어. 이렇게 앞쪽이 보이게끔 해서 벌려준 곳에 달아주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상태에서 닫아줄게요. 아니, 틀리면 그냥 하면 되긴 하는데 얘가 자꾸 실수가 나게 되면 여기 이음새를 계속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게 되면 헐거워지잖아요. 제가 예전에 한번 사와가지고 그렇게 해서 부러뜨려 먹은 적이 있어요. 됐다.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다. 좀 되게 귀여운데 이 귀에 착용할 부분이 리본으로 되어 있었어요. 이런 링 고리에다가 얘를 이렇게 달아줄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 생각이 실현이 될 수 있을까? 이걸 밑에 이렇게 달라고 했거든요. 아닌가? 내가 원래 이걸 이렇게 달라고 했던 건가? 이 사이가 틈이 벌어지는 디자인인 줄 알았는데 얘가 따닥따닥 붙어있는 형태예요. 그냥 아예 일체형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다가 달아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우와! 됐다. 아니, 이렇게 쉽게. <laughs> 됐다. 한 번에 하나, one kill one shot. 여기 큰 링으로 이 두 개랑 이 위에 것까지 한 번에 연결했어요. 됐다. 더 예쁘게 보여드릴게요.